자, <clears throat> 좌우지간 시간이 참 빠릅니다. 그래서 12월 11일 이렇게 금년도가 참 시간 빨라요. 그래서 끝나가고 또 이제 잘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내년부터 허둥지둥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작심 3일도 계속 모이면 이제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지금 신년 계획에 대한 부분들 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해돋이 이런 또 이슈도 굉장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남은 기간들 잘 지금 계획 세우시고 내년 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고무적인 게 우리나라는 또 이제 <clears throat> 최대 2살까지 젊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 지금 1년만 더 젊었으면 2년만 더 젊었으면 했는데 진짜 기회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 심기일전하고 의기투합해서 또 이제 이 시간을 이제 벌었다라는 또 이제 생각이 들죠. 그래서 마음먹기 달린 건데, 그래서 지금 이제 시간이 확보된 만큼 더 열심히 알차게 본업을 해나가면 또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미리미리 하시고자 하는 계획들 잘 지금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증시 연준 피벗, 코로나 방역 완화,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한 이슈, 외국인 이탈 여부 주목. 그래서 일단은 CPI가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화요일 수요일이죠. 그래서 연준에 대한 발언, 이 기조에 대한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또 이제 금리죠. 0.5% 얘기 나오고 있는데 거의 0.5% 갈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발표 전에 떨어졌다가 이제 발표 후에는 또 이제 재료 소멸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다. 지금 요 포인트인데 전반적으로 지금 모든 것이 이제 힘든 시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 대한 엄포 뭐 이런 것들도 있죠. 그래서 좀 불안전성은 있지만 조금 긴 시각으로 지금 내년까지 길게 내후년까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with 코로나에 대한 이슈, 그리고 시진핑이 지금 뭐 별다른 성과가 없어요. 1대1로도 하려다가 코로나 터져가지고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막 다니고 있다. 그리고 이제 사우디하고 중동을 잡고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중동 잡고 1대1로 이 실크로드 옛날 이걸 아프리카까지 이제 이어간다라는 건데, 앞으로 이제 돈 풀기, 돈 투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위안화 결제까지 가져온다라고 하면 중국의 입지가 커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어떠한 또 입장을 내놓을 것인지 이게 이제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긴장을 타야 되겠죠. 우리나라 지금 국회 오늘 또 이제 이상민 장관 해임안 통과시켜 버렸는데 당연히 이제 대통령은 거부하겠죠. 그래서 첨예합니다. 그리고 예산 관련해서는 지금 얘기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잘 잡지 못하면은 모두의 피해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발 이제 국민을 위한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매도에 대한 이슈, 대장동은 지금 후벼 파고 있으니까 부동산은 어떻게 잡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도이치모터스 등등에서 여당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 이것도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증시 정상화, 부동산 정상화, 집값 정상화, 또 이제 코인에 대한 부분들, 위믹스, FTX 뭐 등등 해가지고 잡아놔야 이 신기술이 도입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이고요. 이거 지금 시험 문제죠. 올해 사자성어 과이불개, 잘못이 있어도 고치지 않는다, 불개. 그래서 51%죠. 그래서 전국 교수들이 매년 올해 사자성어를 선정을 합니다. 3단계에 거쳐서 선정이 되는데, 지금 전국 대학 교수 935명 가운데 476표. 덮으려고 하면 더욱 드러난다. 욕개미창. 이게 지금 2등이고요. 매우 위태로운 형세, 누란지위. 그래서 지금 어디 이제 시험 문제, 또 어디 이제 공사, 공무원 이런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의미에 대한 부분들을 잘 지금 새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50대 인문계열 교수, 자성과 갱신이 현명한 사람의 길인 반면 자기 정당화로 과거로 덮으려는 것은 소인배의 길이다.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찔리는 사람들이 있겠죠. 잘못하고 뉘우치기는커녕 인정하지도 않아 개선이 없는 현실에 비통함마저 느낀다. 이거는 뭐 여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다 잘못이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지난해 교수들이 선택을 받은 사자성어는 고양이와 쥐가 한패가 됐다. 동서 묘서 동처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묘가 이제 고양이 묘자고 서가 쥐서자죠. 그래서 지금 같이 처해 있다라는 부분인데, 야, 지금 <laughs> 국민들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이제 권력이 무서우니까 조용히 그냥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잘 지금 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정치권에서 베트남에 열광을 하고 있는데, 서울대 이제 베트남 캠퍼스 들어가죠. 앞으로 우리나라도 큰일이다. 그래서 베트남은 이제 뜨는 국가고 애도 많이 낳고, 포스트 차이나 낙점, 한국 문화의 우호적, 식음료 문화 잘 맞아, 베트남 쌀국수, 월남쌈, 뭐 이런 거, 분짜, 굉장히 지금 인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활로를 찾아야 된다. 지금 시진핑이 막 하고 있는 것처럼 휘젓고 다녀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먹고 사는 문제, 결국 수출에 대한 부분들, 이걸 끌어가 줘야 될 것이다 라는 지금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야 간에 정말 민생에 대한 부분들, 이걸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앞으로 이제 전기세가 문제예요. 그래서 한전이 이제 부도나게 생겼는데 이거 결국은 인상을 시킨다. 그러면 지금 양극화가 심한데 이 지금 <clears throat> 관리비, 전기세, 수도세, 건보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이슈가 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걸 잘 잡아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증권사들 금투세 도입 유예해달라 공동성명 발표에 대한 이슈. 예. 그래서 금투업계가 도입 준비를 제대로 못했다. 그래서 지금 협회하고 31개 증권사 성명서를 발표를 했고요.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세제에 대한 안내는 물론 이를 도입하기 위한 전산 시스템 충분한 시험 운영. 그래서 5천만 원이 넘는 금융 투자 소득을 얻으면 부과 지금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부자들이 뭐 더 부자가 되는 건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다 주식 던져버리면은 주가 폭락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러면 개미들이 손해보겠죠. 안 그래도 지금 타들어가는데 더 떨어지면 힘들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거 없애자라는 얘기죠. 그래서 원만한 합의가 될 것인지, 그리고 이제 공매도 금지에 대한 이슈, 주가나 좀 올려놓자. 그래서 지금 공매도에 대한 이슈, 또 이제 이 금투세에 대한 부분들, 이 세금에 대한 이슈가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너무나도 뒤숭숭해요. 그래서 우리 시장은 왜 미국처럼 강한 시장이 될 수 없는 것일까? 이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귀에 못이 박히도록 미국 시장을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미국 시장에 대한 이해와 지금 이제 투자에 대한 부분들은 중요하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동안 지금 코로나 때 3배가 튀었고, 지금 떨어졌어요. 떨어져가지고 거의 코로나 이전까지 내려왔는데, 이제는 좀 돌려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러시아에 대한 변수가 크긴 한데 요거를 어떻게 잘 풀어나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제 시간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을 미국처럼 제도 개선, 또 이제 불법 공매에 대한 부분들을 근절하는 이런 국민들에 대한 합심, 의기투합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나라는 이제 국민의 열망이 끌어가는 거죠. 그래서 국민의 인식이 죽어버리면 망하는 국가들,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그게 무너져 내릴 수 있다라는 대목인데, 이제 금투세에 대한 부분들을 공매도, 기간, 상환 기간에 대한 설정, 여기에 선결이 되는 게 중요하다. 감사합니다.